요즘은 사고들이 많아요. 뭐 늘 그렇긴 하지만 갑작스러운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또 그저께는 어떤 분은 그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데 배달 가는데 뒤에서 차가 그냥 부딪혀서 그 자리에서 생을 마친 분도 계시고, 또 이번 주간도 많은 일들을 보면서 요즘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무슨 대단한 일이 일어나서 감사한 것이 아니고 늘 날마다 우리가 일상적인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하고, 여러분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어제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셨어요? 그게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아이들과 함께 식사 함께 지낼 수 있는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고, 여러분 다니던 그 교회 그냥 꾸준하게 그 교회 다니고 아무런 일 없이 그냥 하루하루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일상생의 모든 은혜를 감사하고, 야, 오늘 내가 새벽에 이렇게 하나님이 내게 나를 살려주시고 새벽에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다는, 야, 오늘 우리 자녀들과 함께 기도할 수 있다는, 여러분이 먼 거리에 계시지만 주님 은혜 사모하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이런 것, 이게 저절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다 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늘 주님 앞에 늘 감사를 많이 하고, 모든 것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루하루 사는 동안에 모든 감사 제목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늘 감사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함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이렇게 불러도 우리 마음대로 부르면 안 돼요. 피아노에 맞춰 불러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자, 한 번 더 해줘. 그러면요, 피아노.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 다 두 손 들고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 다 우리 주님 주신 은혜인 줄로 믿고, 어제도 그냥 보통 날을 하나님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지내고 사랑하는 교회 와서 새벽 기도하고 두 손 들고 주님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은혜, 일상성의 은혜를 우리에게 날마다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 아브라함의 가정에 주셨던 귀한 은혜 하나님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그동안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을 쭉 함께 묵상을 하면서 오늘 이날을 얼마나 우리가 기다려왔습니까? <laughs> 하나님 약속대로 자식 주겠다 주겠다 그러는데 <laughs> 자식은 없고, 또 아브라함과 사라가 기다리다 기다리 지쳐서 실수할 때도 많고, 드디어 아브라함이 100세 되던 해에, 그리고 그의 아내가 90세 되던 해에 하나님 약속을 받은 지 몇 년 만에, 25년 만에 드디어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우리 크게 봉독하지요. 1절입니다. 시작. 아멘. 할렐루야. 누가요? 여호와께서. 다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시냐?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우리 생명도 그러하고 우리 역사도 그러하고 앞으로 통일 문제도 정치인들이 잘해서, 여러분 정치인들이 잘해서 통일된 역사는 이 세상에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통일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오늘 새벽에 은혜 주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특별히 1절에서 줄칠 단어가 있어요. 반복되죠. 말씀대로. 한번 줄쳐봐요. 말씀대로. 그죠? 말씀대로. 또 나오죠. 여호와 말씀하신 대로. 다 같이 말씀대로. 자, 보십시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약속을 지키시는 분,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여호와이신 줄로 믿습니다. <laughs> 우리 사람은 그렇지 못하지요. 약속을 하고도 어길 때가 얼마나 많이 있고, 친구 목사님 그 딸이 있는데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 딸이 아빠가 약속을 했어요. 너 구두 닦으면 돈 얼마 준다고 약속을 500원 준다고 약속했는데 <laughs> 돈을 안 주고 그러니까 이 딸이 나중에는 교역자들 회의하는 데 와가지고 약속한 대로 아빠 목사만 다야 약속 안 지키고 <laughs> 그래서 약속도 안 지키고 돈도 안 준다고 막 그렇게 따지고 그랬다는 얘기를 하고 너무 창피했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가 사는 동안에 사람들은 참 약속을 하고 싶지만 지키고 싶지만 지키지 못할 때가 많고, 심지어 계약서까지 다 썼는데 계약서까지 다 썼는데도 그 약속을 폐기해버리는 일도 얼마나 많이 있고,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 그래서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거든요. 말씀의 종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 성경에 나오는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때로는 어떤 느낌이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말씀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굳게 서리. 어디요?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항상 그래서 말씀 위에 서는 거예요. 왜? 우리 하나님은 말씀의 종교고 말씀하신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기 때문에 아들을 주겠다 그러면 주시는 분이에요. 능치 못함이 없다, 능치 못함이 없는 것이고, 여러분 설교 말씀 들을 때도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우리 마음에 뜨거운 감동이 오고 이 말씀이 내 가슴에 레마로 받아들이게 될 때, 아, 하나님 주신 그 말씀, 자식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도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약속의 말씀은 1.1억도 변함이 없고 하나님 약속하신 그때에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한 7,000가지 이상 되는 약속의 말씀이 있대요. 그 수많은 약속의 말씀, 만약에 어느 하나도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사기치는 일이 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믿을 이유가 없지요. 그죠? 왜 하나님이 새벽에 여러분이 잠도 안 주무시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주님 앞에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사실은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 듣고 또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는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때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약속이 때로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절대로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나가고, 갈라디아 6장 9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말씀하시고, <laughs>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우리가 여러분이 절대로 조급하지 않고 기다리고 나가면 오늘 말씀처럼 아브라함도 얼마나 오래 기다렸습니까? 너무 힘든 순간이었지만 오늘 성경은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약속한 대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신 귀한 말씀, 그 귀한 약속 하나도 변치 아니하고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2절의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2절입니다. 우리 남성교 우리 식구들 많이 오셨는데 한번 크게 한번 읽어주세요. 2절입니다. 시작. 아멘. 예. 오늘 2절에서 중요한 단어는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지난번 그전에 성경에서는 기한이 되어, 바로 그 시간이 기한이 되었다라고 하는. 자, 보십시오. 이삭은 아무 때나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시간에 태어났다라고. 우리 하나님은 일하시는데 아무 때나 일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서, 하나님의 시계가 있거든요. 하나님의 시계가 있어가지고 하나님의 그 시간에 맞추어가지고 일들을 하시고, 우리에게 응답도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서 이루어주시고 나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볼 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정한 때에 임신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아브라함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아브라함에게 그 가정에 자녀를 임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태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우리 예수님도 아무 때나 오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의 시간에 때가 참에 일하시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일하실 때도 아무 때나 일하지 않고 그런 말씀 있죠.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니, 혹은 내 때가 이르렀으니 라고 말씀하시고 주님의 시간에 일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왜 갈등할 때가 많이 있느냐 하면, 이제 우리의 시간하고 하나님의 시간이 맞지 않을 때 우리는 많이 갈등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볼 때 바로 하나님 이 시간인데, 하나님 지금 응답 주실 때인데 너무 더디게 생각될 때가 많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사울 왕도 사무엘 선지자가 내가 7일 후에 가서 거기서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이 사울 왕이 7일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답답해서, 아유 빨리 와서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그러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그는 7일 만에 아침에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사무엘 선지자가 오지도 않았는데 제사를 드려버리는. 조금만 기다리면 선지자가 오는데 일을 서둘러 버린 거예요. 일을 서둘러 버리는. 아브라함도 그런 적이 있죠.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 자녀를 준다 분명히 약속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라 여종 하갈과의 관계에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고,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생고생을 하고 그 집안에 부부싸움도 일어나고 그 아들 때문에 온 집안이 난리가 일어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 아픔이 지금까지도 이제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지 기억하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기다리지 못하면 이스마엘이 오게 됩니다. 내 시간에 내가 빨리 뭐 돼야 되겠다 말이지. 내가 빨리 국회의원이 돼야 되겠다. 내가 교회 무슨 직분에 대한 내가 무슨 일을 빨리 해야 되겠다. 여러분이 막 서두르고 내 방법대로 내 시간에 맞추어서 서두르다 보면 이스마엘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빨리 된 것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예요. 두고두고 힘들게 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에 주시는 이삭의 축복은 부작용이 없어요. 이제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자손 가운데 메시아가 나오게 되는 믿음의 족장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늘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주님의 시간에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할렐루야, 주님의 시간에 in His time, 주님의 시간에 이루어 주옵소서. 다 같이 in His time, in His time, 주님의 시간에 주의 뜻 이루시길 기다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늘 기다리고 나가고, 보십시오. 하나님의 시간에 놀랍게 이루어지는 그 모습. 그래도 아브라함이 잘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결 관계를, 고리를 끊지 않은 거예요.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가 계속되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약속대로 이제 아들 이삭을 보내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 좀 답답하시죠? 그죠? 좀 하나님의 때가 좀 빨리 이루어졌으면 너무 좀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저도 조급할 때가 참 많아요. <laughs> 그래서 서둘렀더니만 이스마엘이 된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고, 우리 성도들은 좀 답답하고 힘들 때라도 여러분이 절대로 조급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보다 더 놀라운 축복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우리 성도들 기도하고 참고 기다리고 나가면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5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5절 말씀 보죠. 우리 5절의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몇 세라고요? 100세라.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 성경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는 모든 것 끝났다는 얘기죠. 그의 아내가 90이고 이제는 모든 것이 이제 다 끝나는, 한 15년 전만 해도 <laughs> 괜찮았었는데 이제는 정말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더 이상 아무런 가능성이, 남자로 여자로 이제는 자녀를 낳는 그런 일이 불가능한, 생리적으로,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상식적으로 모든 것이 불가능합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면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우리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오늘 성경 우리에게 뭘 말합니까? 아무리 인간이 생각할 때 불가능하다. 야, 이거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의사도 불가능하다고 선포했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다 말했다고 할지 모르지만 오늘 성경 우리에게 뭘 말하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가 있다. 다시 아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야, 우리 아이 얘는 정말, 얘는 학교도 포기했어. 얘는 학교도 포기하고 뭐 다 안 되는, 여러분, 의사도 포기하고 다 안 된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우리 성도들은 그렇다고 포기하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이 하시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하면 우리 가정 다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사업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다 이제는 모두가 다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그래서 말씀드렸죠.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계속 그 말씀하시는 거죠. 엘샤다이라고 하는 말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자, 이제 아브라함이 아들 낳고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죠? <laughs> 상상 갑니까? 우리는 제때 자녀 낳아도 그렇게 기쁜데 아브라함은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리고 드디어 100세에 아들 낳았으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너무너무 기쁘고 잔치를 벌였을 것이고, 자식 낳으면 그러더라고. 어떤 부인들 보면 막 애들 와서 목사님 우리 애가 요들송을 한대서 옹알이 하는 것 가지고 요들송 한대. 아, 무슨 뭐 그냥 웅얼거려도 애들 요들송 한다 그러고, 애들 뭐 다 어린 애들은 다 신동이고 <laughs> 천재고. 아브라함이 아들 보니 너무 기쁘고 웃음이 넘치니까 그 아들 이름을 뭐라고 하느냐? 웃는 자다 하는 이삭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지어주게 되었습니다. 웃는 자라고 하는 뜻의 이삭. 다 같이 이삭. 이삭이라는 이름도 참 좋아요. 아이작 뉴턴, 이삭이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삭, 이삭, 뉴턴도 이삭이라고 하는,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뭐냐? 웃는 자다. <laughs> 그래서 이삭으로 말미암아 집안에 웃음꽃이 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가장 좋았던 사람이 누굴까요? 누구? 여자분들만 얘기해봐요. 누구? 사라겠죠, 그죠? 여러분, 사라가 지난 날 얼마나 수모를 겪었습니까? 가장 속상했던 중 하나는 뭐냐면은 여종 하갈이 임신하고서 배를 불룩 내밀고 다니면서 그게 여종이 노예 주제에 임신했다고 남편 애기 가졌다고 하면서 그냥 주인도 몰라보고 대들고 그럴 때 참, 야, 그거 참 어떻게 너무너무 속상하고 말이야. 또 남편 아브라함이 어제 새벽에도 나왔지만 그 자기를 여동생이라고 하면서 그냥 그 아비멜렉과 이런 사람에게 내주는 세상에 그런 남편 믿을 수도 없고 정말 자식이 없기 때문에 이런 온갖 수모를 다 겪게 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고 얼마나 수많은 날을 눈물로 지샜겠습니까?
그러나 드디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의 태문을 열어주시고, 자, 그래서 오늘 6절 7절의 말씀입니다. 사라가 그런 말합니다. 우리 여자 성도님도 한번 사라의 입장에서 한번 읽어주세요. 6절 7절입니다. 시작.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할렐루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할렐루야. 그래서 보면 그 아브라함의 가정은 참 어려움도 많았는데 보면 그 어려움 가운데 또 웃음이 있는 가정이에요. 보면 오늘 이 보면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도 웃는 자라고 하는 뜻이고, 사라가 잘 웃었나 봐요. 잘 웃었는 것 같아요. 보면 웃으니까 그 나이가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미스처럼 얼굴이 보일 정도로 그런 미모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 마음속에는 많은 아픔이 슬픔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여러분 그거 다음 줄쳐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고, 오늘 여러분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웃음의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웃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그 어려움 가운데도 웃을 수가 있고 찬송할 수가 있게 되고, 그래서 사라는 잘 웃었어요. 그 어려움 가운데도 천사가 왔을 때도 뒤에서 웃고 잘 웃었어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가정에 늘 웃음꽃이 피어나고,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주님이 계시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사라는 하나님 주시는 기쁨 가운데 웃음이 넘치게 되고, 그 아이를 젖먹일 때 그 얼마나 기쁨이 있고 되고 말이죠. 누가 그것을 믿었겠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지라고 아무도 믿지 못했지만 그것이 현실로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주시는 이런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에는 기쁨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기쁨은 이스마엘의 기쁨입니다. <laughs> 이스마엘은 기쁜 것 같은데, 좋긴 좋은 것 같은데 그때부터 가질 때 좋은 것 같은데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게 나빠져. 여러분, 세상의 일이 다 그렇죠. 자동차도 하나 살 때, 자동차, 새 차를 사면 살 때는 여러분이 기분 좋지만 그 다음부터는 그게 별로야. 여러분 세계 여행을 간다, 어디 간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행 가기 위해서 보따리 싸고 준비하고 그럴 때가 막 쇼핑하고 준비하고 그럴 때가 좋지, 비행기 타면 그때부터 골치가 아파지게 되고 세상의 모든 결혼도 모든 일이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시는 기쁨은 이스마엘의 기쁨이 아니라 이삭의 기쁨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주님 주시는 이 기쁨은 변하지 않고 오늘이 가도 내일 가도 우리가 젊을 때는 젊을 때대로 주님 때문에 기쁘고, 나이가 들면 나이 들어서도 주님 때문에 우리가 기쁨이 있게 되고, 건강하면 건강해서 기쁘고, 몸이 아프면 몸이 아파도 주님 때문에 우리 마음에 기쁨이 있게 되고, 가정에 어려움이 오면 어려움 와서 기쁘고, 주님 계시면 늘 기쁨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주님 안에 여호와께서 웃게 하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여러분이 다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만나는 사람마다 건강 얘기를 참 많이 하고, TV도 그렇고 채널 가운데도 건강에 대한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지난번에 한 번에 TV를 한번 건강 얘기 보는데 의사들하고 전문가들이 한 10명, 열대 명 앉아 있는데 전부 다 의견이 다른 거예요. 나는 약 먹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약 먹습니다. 나는 약 안 먹습니다. 비타민 안 먹습니다. <laughs> 그런 분들. 그거 안 좋습니다. 그런 분이. 아, 헷갈리더라고요. 아, 약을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어떻게 하죠? 여러분, 가장 좋은 약은 뭐냐? 건강 위해 가장 좋은 약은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뻐하고 여러분이 가정에 웃는 것보다 더 좋은 약이 없고요. 감사보다, 감사약보다, 감사 비타민보다 더 좋은 약이 없어요. 늘 감사하고 다 같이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 오늘 그래서 우리가 때로 어렵지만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내가 함께 웃게 되고, 여러분 안에 주님 주시는 이 기쁨을 가져야 되지, 무슨 비타민이 무슨 약이 좋은 게 그거 헷갈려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그거 따라가지 말아요. 그러지 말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주님 주시는 기쁨을 누리고 오늘도 여러분들 감사하고 찬송하고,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오늘 이 말씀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브라함은 100세에도 사라가 90세가 되어도 하나님이 그 가정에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절대로 여러분은 낙심하고 인생을 포기하면 안 돼요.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도 할 수 있다. 아멘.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시면 인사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기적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기적이 여러분 모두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소식도 알리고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내 평생 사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리. 우리 한번 같이 찬양을 합니다. 어젯밤에도 우리 청년들도 늦게까지 기도하고 우리 교우들 많이 기도하고.